어, 자, 오늘 우리가 이제 지금 무슬림 라마다 기간입니다. 라마다. 라마다는 한달 동안, 어, 오전부터 오후까지, 거의 저녁까지 금식을 하는 그, 그런 행사입니다. 행사인데, 그 행사 때문에 행사가 끝나면 6월 5일쯤에 이제 끝나는데, 한 이틀 정도를 이제 이 친구들은 제일 큰 명절이라 생각하시대 6월 5일, 6일은 무조건 쉬어야 돼. 하지만 우리는 이제 한국 사람을 상대를 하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이제 그 쉬는 날을 이제 정하기 위해서 이제 미팅을 합니다. 자 라마다, 오케이 라마다, 라마다 그 할리나이, 올리 투데이, 투데이, 어 준, 준 5, 준 6. 그럼 잠시만 가 아주 올 마사지, 테라피스, 하우스 테라피스 그리고 오피스 테라피스, 올 체킹 체킹 해갖고. 그 뭐고 그 하프는 어, 하프데이요하프데이요 아, 체킹체킹 그래갖고 음. 유 토킹토킹 그할리라인 보너스 한마치 얼마고 음. 50, 운드0이게 음. 얼마? 얼마? 뭐스아 롱타임 워킹 100뉴 마사지 뉴 오케이 그러뭐 이제 예를 들어 뭐 6만 워킹하는 음. 애들은 아 조금 업아 6만 1 4 0 0 0 그리고, 그리고 <웃음> 뭐 스몰 워킹하는 애들은 그 다운 아 그러고 오케이 그러고 피카츄 니는 그 뭐고 그 저기 마사지 따이가 토킹토킹 해갖고 영수증 빌다 달라해라 미키는 그 저기 올그아 그것도 참 그것도 꼽아야 된다 올 하우스 은하들 뭐 일렉트리 많이 은하들 많이 체킹체킹 해갖고 칼 리스트 아, 많이 페이 노 페이 와오 투데이 도올 페이 내가 그 코리아 뱅크 많이 인사이드 킵 해놨다 그니까 가서 뱅크 가서 땅땅땅땅땅 해라, 많이. 어? 체킹하고 미키하고 투게더. 알았나? 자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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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이상 얘기해봐야지 뭐 하겠습니까? 뭐, 어, 지금 얘기하는 난못 알아들이니까. 뭐, 요걸로서, 어, 이제, 올리 와이또 이제 스타팅. 두 어, 투게더 체킹 체킹. 자, 우리 영심이가 슈퍼바이저. 알죠? 근데 네, 그때 얘기했죠? 미키, 피카츄. 정말 저 뭐고, 저 수레 야 한번 돌리 봐라 수레 수레 이거 저저 수레 저쪽에 저다이네뭐 어, 로보카 피에로 빼빼로어페로 빼빼로. 오들아 어, 야 뒤로 네 한번 찍어야지. 어 그렇지. 다 있고. 음... 자 오케이 여기까지. 땡큐. 바이.